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앱인벤터 열 번째 강의 손가락으로 공 튕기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여러분과 열 번째 강의를 하게 되었네요. 이번 강의는 지난번에 했던 음식, 더 좋아하는 음식 고르기 체크박스와는 다르게 조금 게임적인 요소가 많은 앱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어떤 결과물일지 완성된 작품을 먼저 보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작품입니다. 어, 심플하지요? 어, 이 부분을 어, 공이 있고요. 지금 캔버스 위에 공이 올라가 있는 거고요. 공을 튕기면 지금 선생님은 여러분 이해하기 쉽도록 마우스로 클릭했는데요. 핸드폰은 터치 기능이 있으므로 손가락으로 튕겨도 똑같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손가락으로 한번 해볼게요. 반대 방향으로 해서 움직이면 공이 이렇게 지금 모니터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선생님이 손가락으로 공을 튕기고 있는 겁니다. 이쪽 방향으로 했을 때는 이쪽으로, 또 이쪽 방향으로 했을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단순하죠? 손가락으로 공 튕기기 열 번째 강의, 오늘 만들고자 하는 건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내용으로 어떻게까지 할 수 있느냐? 그 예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핑퐁이라는 게임인데요. 어, 공이 지금 튕기고 있는데 지금 공이 이쪽으로 안 오죠? 다시 리셋. 예, 시작. 공이 오면 이제, 이제 이 공이 튕기는 걸 이용해서 지금 선생님이 지금 나타나지 않지만 어, 손가락으로 터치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이 밑에 있는 박스를, 네모를 이제 조절하고 있는 거고요. 공은 벽에 닿았을 때 튕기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만들었던 핑퐁 게임입니다. 어, 이, 아까, 아까 보여줬던 손가락으로 공 튕기기를 이용해서 이렇게까지 응용을 할 수도 있으므로 게임을 위한 기초라고 생각하고 간단하지만 얼른 한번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째 강의, 손가락으로 공 튕기기가 뭔지는 충분히 이해 가셨죠?
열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고자 하는 건 이제 볼이라는 게 있습니다. 볼을 한번 활용해 볼 거고요. 이 볼을 이용해서 손가락으로 튕기기도 해볼 거고, 볼이 벽에 닿았을 때 튕기는 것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 어, 이제 조금 조금씩 기능을 익혀가고 있는 중이니까 오늘 강의에서 여러분이 익히게 될 기능은 수학의 곱셈 블럭을 활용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를 과연 오늘 방고자, 만들고자 하는 앱의 어느 부분에 사용할지는 강의를 하면서 차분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미리 보기, 미리 보기를 통해서 오늘 어떻게 전, 진행될 건지 한번 살펴봐 보기 바랍니다. 미리 보기 시작합니다.
영상으로 보았을 때 별로 어렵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볼을 이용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볼을 올려야 될 텐데요. 볼은 그리기 및 애니메이션에 있습니다. 이 볼을 이제 공간 위에 올리면 되는데, 문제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볼을 이제 그 디자이너의 디자이너 위에, 화면 위에 올렸을 때 올려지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공은 캔버스, 캔버스, 그러니까 도화지죠. 도화지라고 하는 캔버스 위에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는 김에 같이 말을, 말씀을 드리자면 밑에 있는 이 이미지 스프라이트라는 것과 이 공은 무조건 캔버스 위에만 올라갑니다. 따라서 캔버스로 공간을 미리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공과 이미지 스프라이트를 그 위에, 캔버스 위에 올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과 이미지 스프라이트의 차이는, 공은 동그란 물체이고요. 이미지 스프라이트는 이제 네모난 거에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 사진을 갖다가 탑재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미지 스프라이트, 이미지 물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을 올릴 겁니다. 캔버스는 준비가 되었고요. 이 위에 공을 올리면 될 텐데 캔버스의 크기를 좀 더 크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폭을 가득 채우기로 할 거고요. 혹은 삼백이십 필, 삼백이십 픽셀로 해도 괜찮습니다. 세로는 가득 채우기로 해도 괜찮고 아니면 사백팔십 픽셀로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공을 올리면 됩니다. 다시 캔버스에, 캔버스의 가로와 세로를 조절을 해, 해주었고요. 어, 색깔을 뭐 여러 개로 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니면 백그라운드를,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놔도 괜찮을 겁니다. 하얀색이 너무 심심하다면 말입니다. 백그라운드 컬러를 적당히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공을 올렸는데, 이 공 관련해서는 이제 등록 부분을 좀 설명을 미리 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디자인은 지금 사실 끝난 겁니다. 어, 캔버스 위에 공이 있을 거고 이 공이 튕긴다, 손가락으로 튕겨진다 라는 건 블록에 가서 할 거니깐요. 이 공에서 이제 속성, 등록 부분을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먼저 뭐 사용한다, 사용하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얘를 갖다가 동작하는지 안 하는지와 관련된 거고요. 먼저 페인트 컬러를 갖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뭘 의미하는지 알겠죠? 공의 색깔이 되겠네요. 공의 색깔이 뭐 빨간색, 뭐 흰색 뭐 이렇게 있을 거고, 반지름은 말 그대로 공의 크기가 될 겁니다. 이걸 십으로 하느냐 오십으로 하느냐에 따라 공이 점점점 커지는 거고요. 한 이십 정도는 좀 크네요. 십 정도? 네, 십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속도는 이제 이 공이 움직이는 속도인데 일단 지금은 영으로 해도 됩니다. 조금 있다가 우리가 손가락으로 튕겼을 때, 생겼을 때 튕김의 세기에 따라 공이 빠르게도 움직이고 약하게도 움직이게끔 할 겁니다. 눈에 보이는 거는 체크를 해제하면 안 보이고요. 체크를 하면은 보이고요. 이 X와 Y는 뭐를 의미하냐면, 자, 보이시나요? 공을 선생님이 움직였더니 이렇게 움직이죠. X와 Y는 뭘 의미하느냐? X와 Y는 좌표입니다. 좌표. X는 이 가로축, 가로축의 크기를 의미하고요. 영부터, 이쪽이 영부터 이쪽이 삼백이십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Y는 세로축, 여기가 영, 그 다음에 이 끝으로 왔을 때, 여기 맨 끝으로 왔을 때 사백팔십까지 가집니다. X와 Y는 가로와 세로의 좌표를 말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설명을 안 한 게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간 게 뭐냐면 이 간격이라는 건데요. 이 간격은 시간입니다. 천 millisec, 이제 우리가 컴퓨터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millisec라는 단위를 사용하는데요. 천 millisec는 일 초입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다가 천이라고 썼으면 일 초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잠시 후에 이 공이 어떠한 자극을 받았을 때, 손가락으로 튕김을 받았을 때, 움직일 때, 명령을 수행할 때 일 초 간격으로 수행을 합니다. 선생님이 이걸 공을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세게 튕겼다고 하겠습니다. 뭐 그때의 속도는 세게 튕기면 튕길수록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래도, 그래도 일 초 단위로 반응하기 때문에 아무리 세더라도 일 초 뚝, 또 일 초 지나면 그만큼 뚝, 그 다음에 일 초 지나면 뚝. 반대로 이거를 백이라고 하면 천일 때 일 초였으니까 백일 때는 영 점 일 초입니다. 영 점 일 초 단위로 그 명령을 수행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간격은 명령을 수행하는 시간의 간격, 즉 일 초면 명령을 띄엄띄엄 일 초 간격으로 띄엄띄엄 수행하는 거고요. 영 점 일 초면 영 점 일 초 단위로 수행하기 때문에 좀 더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게 됩니다. 어떻게 이해되셨나요? 디자인은 좀 간단했고요. 이제 원 볼과 관련해서 이제 속성 부분을 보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블럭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블럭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일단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고자 하는 거, 볼을 활용해서 하고자 하는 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볼을 손가락으로 튕기는 거이고요. 두 번째는 볼이 벽에 닿았을 때 튕기도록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수학 곱셈 블럭을 이용할 거고요. 다시 볼을 활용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 손가락으로 튕기기, 그리고 벽에 닿았을 때 튕기기, 이렇게입니다. 손가락으로 튕기기, 볼을 만졌을 때 손가락으로 튕기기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볼을 선택을 해주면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노란색 블럭들이 꽤 많은데요. 영어로 되어 있지만 차분히 몇 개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먼저 얘는 어, collide with란 건 뭔가 다른 물체하고 부딪혔을 때, 얘는 공을 dragged, 끌었을 때, 어, 요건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끌었을 때. 얘는 엣지는 모서리를 뜻합니다. 모서리 혹은 벽을 뜻해요. 우리 핸드폰 화면에서 가장자리 벽에 닿았을 때, 도착했을 때, 자, 얘가 필요할 것 같네요. Fling, flung은 이제 여러분은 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fling에서 오는 단어입니다. Fling은 손가락으로 튕기다 라는 뜻입니다. Fling은 손가락으로 튕기다 이고요. Flung은 손가락으로 튕겨지다 입니다. 공이 손가락으로 튕겨졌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공이 손가락으로 튕겨졌을 때 그때 이 공에 얼마나 세게 튕겨졌느냐에 따라 그 스피드가 여기 안에 저장이 될 거고요. 이 스피드라는 이 블럭 안에 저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헤딩은 방향인데 공의 방향, 우리가 손가락으로 튕긴 그 방향은 이 헤딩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이 탭 안에 저장이 될 겁니다. 공이 튕김을 당해졌을 때 공이 움직여야 될 텐데 공의 움직이는 음, 밑에 내려가 보면 음, 요게 있네요. 보이시나요? 예. 공의 헤딩, 그러니까 머리 방향, 진행 방향을 뭘로 할 것이냐. 공이 튕김을 당했을 때, 튕겨, 손가락으로 튕겨짐을 당했을 때 그때 그 방향으로 이동하게 합니다. 그때 그 방향으로 쳐다보게 하고요. 그리고 속도를 갖다가 이 공의 속도를 뭘로 세팅을 하냐면, 그렇죠. 공의 스피드를, 이 이동하는 이 속도를 우리가 정해줄 게 아니라, 그렇죠. 튕겨졌을 때 저장된 이 값, 우리가 세게 튕기면 세게 튕긴 대로, 약하게 튕기면 약하게 튕긴 대로 이동할 수, 이동하도록 이렇게 해놓을 겁니다. 손가락으로 튕기는 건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벽에 닿았을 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벽에 닿았을 때, 벽에 닿았을 때 여기 있네요. 자, 볼이 볼이 벽에 닿았을 때 튕겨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볼에 있는 블럭들을 잘 살펴봤더니 요게 있네요. 여기 자, 뭐뭐 할 때 공이 엣지, 모서리, 벽에 닿았을 때 불러옵니다. 어떤 걸 불러오냐면 볼을 바운스, 튕기게 하는 걸 불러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면 알겠지만 공이 이, 이 벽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화면상에서 공이 이쪽 벽에 닿았을 때, 이렇게 닿았을 때 튕기는 거랑 또 이쪽에 닿았을 때 튕기는 거랑 이쪽 벽에 닿았을 때 튕기는 거랑 또 이쪽 방향으로 가다가 이렇게 받고 튕기는 거랑 그 벽에 닿았을 때 그 벽이 어느 쪽이냐에 따라 튕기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이때 우리가 뭘 참고하게끔 해줘야 되냐면 공이 튕긴다. 근데 뭘 참고해서 튕기게끔 하냐면 아, 그때 그 벽이 어딘데, 그 벽이 어느 부분이었는데 이걸 참고를 해야 되니까 자, 벽에 닿았을 때 이 모서리가 어디냐, 그 모서리에 따라서 튕길 수 있도록 참고할 수 있도록 이 엣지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면 공이 튕기게끔 될 것입니다. 한번 실제로 적용이 되는지 한번 시뮬레이션 그 에이아이 도우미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되고 있고요. 네, 됐네요. 공을 한번 튕겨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화면 안 보이지만 선생님 손가락으로 튕기고 있는 겁니다. 어, 자, 분명히 진행되는 거 잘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위로, 위로. 그렇죠. 선생님 지금 굉장히 세게 흔들고 있는데, 굉장히 세게 튕기고 있는데 조금 느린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조금 느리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조금 이제 보입니다. 선생님이 여기서 뭘 사용할 거냐면 지금 뭐가 마음에 안 드냐면 이 스피드가 마음에 안 듭니다. 볼의 스피드를 어디서 가지고 왔냐면 이제 튕겨졌을 때 이 속도감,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가지고 왔는데 약간 부족합니다. 약간 느리다라는 거죠. 얘를 조금 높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용하려고 하는 게 곱셈, 곱셈 수학 블럭인데요. Math에 가보면 곱하기 블럭이 있습니다. 곱하기 블럭. 이 블럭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이고야, 이렇게, 잠깐만, 자, 이렇게 여기다가 이 속도에다가 십, 십, 오, 십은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오 정도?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블럭 이해 가나요? 이거 자체가 튕겨졌을 때 그 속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게 튕기면 세게 튕긴 대로, 늦게 튀-, 살살 튕기면 살살 튕긴 대로. 그 값만으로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그거에다 좀 곱하기 다섯 배로 해가지고 한번 조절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번, 그리고 한번, 음, 봐봐야겠죠. 자, 어떻게 됐나 한번 튕겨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아까보다는 훨씬 속도가 더 전해지네요. 여기 있는 숫자를 한번 바꿔볼까요? 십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빨라질 것 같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튕겨보겠습니다. 반대로 이쪽으로. 그렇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어휴, 더 빨라지고 있네요. 자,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오늘 이제 여러분과 했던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공 튕기기, 벽에 닿았을 때 다 튕기기, 그리고 이 수학 퍼즐, 이 수학 퍼즐 이용해서 곱사, 곱셈 퍼즐 이용해서 이제 속도를 몇 배 더 늘리기, 이렇게까지 공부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늘 했던 것 중에 이제 볼이 아니라 캔버스 위에다가 이미지 스프라이트를 올리고, 이미지 스프라이트를 올리고 한번 동작을 한번 해볼 겁니다. 어, 오늘 했던 것보다는 좀 더, 좀 더 게임적 요소가 더 많고 재밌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열 번째 손가락으로 공 튕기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